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대한 제목, 교만보다 감사. 늘 우리의 삶은 세상의 다른 사람들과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표준, 삶의 근거, 삶의 기준으로 하나님 말씀 중심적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죠. 그러므로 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교훈해 주시는 것, 특별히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에서 특별히 우리가 읽었던 말씀 가운데 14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염려하는 것이 한 가지 있었음을 우리가 이 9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14절에 보면 내 마음이 교만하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께서 이제 애굽에서 종되었던 삶에서 이제 구출해내시고 그리고 광야 시대를 거쳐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가나안 땅에서 이제 삶을 살기 전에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 그 땅에서 많은 것이 그들에게 유익이 되어지고 많은 재물을 얻는 그러한 삶을 그들이 산다 할지라도 그들이 그렇게 부유한 풍족한 삶을 살게 되어질 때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로서 주어진 것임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많은 재물을 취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늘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겸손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교만해질까 걱정, 염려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늘 우리는 우리들의 믿음의 삶 속에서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제 그 어떤 경제활동을 해서 우리가 재물을 우리가 얻어들이는 것, 자, 그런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이곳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우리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로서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수고하고 힘쓰고 땀 흘려서 재물을 벌어들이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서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해서 늘 우리는 겸손한 그러한 마음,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 교만한 마음보다 늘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에서 겸손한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신앙인으로서의 삶의 본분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고자 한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오늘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이곳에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자, 우리에게 어떤 삶의 조건이 주어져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거죠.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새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 자, 그것을 우리가 고린도후서 3장 6절 한 구절의 말씀을 한번 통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6절의 말씀을 보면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자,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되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새 언약 백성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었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모세를 통해 주신 그런 하나님의 율법들을 파기하고 깨뜨렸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레미야 11장 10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우리 예레미야 11장 10절의 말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레미야 11장 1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레미야 11장 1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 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그 율법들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주신 율법을 파기하고 깨뜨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 예레미야 우리가 31장 31절에서 34절의 말씀도 우리가 볼 터이지만, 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그 율법 말씀들을 파기하고 깨뜨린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예레미야 31장 31절로 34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새 언약을 그들에게 주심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레미야 31장 31절 이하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자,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 말씀이라. 그러나 그날 후에, 다시 말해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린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언약을 맺으셨느냐라는 거예요. 자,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자, 34절 이하에 보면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자, 그들의 죄를 하나님께서 사해 주시고, 그리고 그 언약을 이제 그들의 마음속에 새겨주시고, 그리고 그 새 언약의 성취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새 언약을 이제 성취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 언약을 맺어주셨죠. 비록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깨뜨리고 그것을 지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새 언약을 맺어주셨죠. 자, 이 새 언약의 성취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죠. 자, 이스라엘과 모든 죄인들의 인간의 죄와 그 허물의 극복은 메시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루어졌죠. 그 모든 죄와 허물, 그것을 극복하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해결할 수 있다라는, 해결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부 하나님께서는 성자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셨죠. 성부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시고 그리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신 그 구속을 완성시켜 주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구원을 적용시켜 주고 우리에게 허락해 주었죠. 자, 성부 하나님께서 죄인을 선택하셨죠. 예정하셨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구속을 완성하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통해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구원이 주어진 것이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었죠. 자, 오늘 우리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신약교회 백성으로서 그리고 영적 이스라엘 백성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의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우리들의 믿음의 영적인 조상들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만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권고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고 있죠. 오늘 특별히 본문 14절 말씀에 아까도 읽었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무엇을 통해서 말씀합니까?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교만하여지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염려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신명기 9장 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신명기 9장 7절에 그리고 13절의 말씀과 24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를 이 말 구절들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자, 신명기 9장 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반부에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애굽에서 나온 이후서부터 그들은 항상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을 반역하는 삶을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13절의 하반부에도 보게 되면 자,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그러니까 교만한 백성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리고 계속해서 24절에서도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자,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께 거역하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던 그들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비록 그들이 하나님을 거역하며 삶을 살아왔을지라도 그들은 이제 광야 40년 그 시대 속에서, 세월 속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시험하시고 또 징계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돌보아 주었음을 우리가 특별히 8장 같은 오늘 본문 읽었던 신명기 8장 4절과 9절, 10절에서 알 수 있죠. 자, 특별히 4절, 본문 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40년 동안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시대 속에서 광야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돌보아 주셨는가를 알 수 있는 구절이죠. 자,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고 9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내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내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의 것이요. 또 11절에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자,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들에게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비하고 인도해 가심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많은 은혜를 내려주셨죠. 자, 백성들에게 그런데 그들에게 은혜를 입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지만, 자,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본문 14절 말씀에서 그들이 교만하여지지 않는 것을, 교만해지지 말 것을 하나님께서 기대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그들이 오늘 본문 8장 17절과 18절에서 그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것을 기대하는가? 첫 번째로는 그들이 교만하여지지 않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17절 말씀과 18절 말씀에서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자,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땅에서 그들의 삶을 살아갈 때 많은 재물을 얻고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그들이 얻고 취한 재물들을 그들이 스스로 그들의 능력으로 그들의 힘으로 얻었다 말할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교만하여 지지 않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래서 계속해서 18절의 말씀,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날과 같이 이루게 하려 하심이라. 자, 그들이 많은 재물을 얻었을 때 그 재물을 얻은 능력이 그들 스스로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임을 그들로 하여금 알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교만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으므로 그들이 재물 얻을 것을 얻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은 바로 18절 하반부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하나님 스스로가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 스스로가 그 약속을 변개치 않고 이루시기 위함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교만해지지 않는 것을 원했고, 그리고 그들이 많은 재물을 얻었다 할 때 그 재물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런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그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물질을 얻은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 언약을 하나님께서 성취하기 위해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해 갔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 비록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곧은 백성이다라고 본문의 말씀 우리가 읽지는 않지만 같은 신명기 9장 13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곧은 백성, 곧 교만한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24절 말씀에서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네. 늘 하나님을 배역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갔다 할지라도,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셔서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풍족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자, 바로 그러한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알도록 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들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누구인가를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18절 말씀에서 다시 반복하지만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늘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함 속에서 삶을 살아갈 것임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우쳐 주신 그러한 교훈, 곧 오늘 우리에게도 깨우쳐 주신 교훈의 내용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 자, 그 이스라엘 백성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했다라는 거예요. 그 약속을 하나님 스스로가 이루시기 위해서다. 우리 신명기 4장 31절의 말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명기 4장 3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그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이스라엘 백성, 그 반역하고 목이 곧은 늘 하나님을 거역하며 삶을 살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조상들에게 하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잊지 아니하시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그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며 이스라엘 백성들 버리지 아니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심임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왜 하나님께서는 교만하고 늘 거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거역하고 교만한 그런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말해 신실치 못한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자, 그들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 스스로가 하신 그 약속을 이제 신실하게 지켜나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비록 거역하고 반역하는 그런 백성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약속을 지켜가고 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비록 목이 곧고 교만하고 늘 거역하는 그러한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왜 그들에게 그들을 이제 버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가? 바로 우리가 방금 읽었던 신명기 4장 31절에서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한 하나님이신가를 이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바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신실치 못하고 배역하고 목이 곧은 그런 교만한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신명기 9장 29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신명기 9장 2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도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비록 그들이 배역하고 늘 교만한 삶을 살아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편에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신 하나님의 백성 주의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불러내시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이 배역하고 목이 곧고 교만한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바로 그들이 이 29절 하반부에 있는 말씀과 같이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기업이기 때문에 그들이 교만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그리고 그들 조상들에게 하신 그 약속을 하나님 스스로가 신실하게 성취해 나가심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자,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삶을 살아갈 때 경제적인 삶을 살아가죠. 혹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많은 물질, 재물을 얻었을 때, 자, 그 모든 것은 우리는 쉽게 그렇게 생각할, 내 지식으로, 내 능력으로, 내 어떤 경력으로, 내가 내 힘으로, 내 기술로 많은 물질을 누렸다라고 얻었다라고 우리가 잘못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많은 재물을 얻었을 때 그 재물을 얻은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이, 우리들이 이 땅에서 많은 재물을 얻을 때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서 벌어들인 것이라는 것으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지혜롭게 생각하고 판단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교만하고, 자, 그와 같이 때로는 우리들도 교만한 믿음의 삶을, 교만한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늘 우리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끝까지 견인해 나가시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신다는 것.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시라고 신명기 4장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때문에 내가 때로는 교만하고 내 능력으로 내가 이렇게 삶을 살아간다, 내가 이렇게 많은 재물을 얻으면서 삶을 살아간다, 내가 그렇게 판단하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그 기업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내셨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기업이기 때문에 이 말씀과 같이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시로다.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과 펴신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그 능력의 손길로 하나님의 은혜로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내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때로는 교만하게 삶을 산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내팽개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견인해 나가시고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때문에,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심을, 그러므로 늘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늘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겸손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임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